많은 기업들이 클라우드 플랫폼을 기반으로 시스템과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여 비즈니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비용 부담은 낮추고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며 기업의 성장을 이끄는 클라우드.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브레인콜라는 재밌는 이야기를 더 많이 읽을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 개발을 하는 스타트업이고요. 현재 콘텐츠 분야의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서비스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루는 비즈니스 분야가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자연어 처리 분야입니다. 특히 저희는 텍스트 컨텐츠를 많이 다루게 되는데 여기 있어서 지씨피의 AutoML의 엔엘 에이피아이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수천억 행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인사이트 솔루션을 제공해야 되는데 BigQuery를 쓰면서 빠르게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솔루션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에 달하는 구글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지씨피는 아이피만 있으면 누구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특히 십오 년 이상 진행되고 있는 구글의 데이터 연구를 통해 축적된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하여 클라우드 규모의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시스템을 GCP 상에서 구현하는 걸로 정책을 결정했습니다. 저희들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지씨피로 migration을 하는 그 과정에서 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잘 동작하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플랫폼을 이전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또 도전적인 일이었는데, 그래서 고민을 했지만 구글에서 hands-on 세미나부터 시작해서 많은 그 교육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베스핀 글로벌에서 어, 컨설턴트 분이 기술적인 지원들을 해주셔서 그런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프리미어 파트너인 베스핀 글로벌은 클라우드 운영에서 관리까지 클라우드의 모든 영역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클라우드 전문가 그룹입니다. 베스핀 글로벌의 클라우드 전문가들이 다양한 산업 영역에서 쌓은 지씨피의 구축 경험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지씨피의 성공적인 도입을 지원해드립니다.
서버를 최대한 두지 않으면서 운영되는 그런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erverless를 구현하는 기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씨피에서는 App Engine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App Engine이 저희들이 기대한 그 성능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여서 모든 서버의 기능들을 App Engine 중심으로 연결을 하고, 그에 따라서 성능이 많이 빨라지니까 어플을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빠르게 페이지가 전환된다든지 그런 효과들이 생겨서 사용자들의 만족도 늘어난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데이터를 다루는 분야에서는 지씨피가 가장 최적화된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데이터 기반의 스타트업이라면은 지씨피를 먼저 쓰면서 가격 효율화, 그다음에 제품의 질을 높이는 쪽으로 많이 도입했으면 좋겠습니다.
혁신은 지속적인 프로세스입니다. 파트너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안정적인 migration과 체계적인 운영, 관리에 이르기까지 지씨피를 향한 모든 여정을 베스핀 글로벌의 클라우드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